안녕하세요. 독학구단바둑입니다. 구단전 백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는 한국 선수. 네, 전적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 승 십이 패. 네, 시작하겠습니다. 소목을 뒀고요. 저는 화점으로. 저도 하나는 소목으로 두겠습니다. 흑은 걸쳐올 것 같아요. 소목 쪽으로. 보통 날일자로 걸쳐온 수를 많이 두고 있죠. 어, 자신을 굳히는 수를 뒀네요. 그렇다면 제가 날일자로 걸쳐가겠습니다. 양쪽 다 굳히게 내버려 둘 수는 없겠죠. 입구자로 두텁게 뒀고요. 음, 두 칸 가장 무난한 수입니다. 두 칸으로 벌려두겠습니다. 이제 흑은 여기 걸쳐올 것 같아요. 어, 삼, 삼을 들어온 선택을 했네요. 맞고, 어, 이건 어떻게 처리할까요? 밀었을 때 이 단 젖혀서 처리할 수도 있지만 입구자가 두터운 수거든요. 어, 이 단 처리했을 때는 흑이 빵따냄하고 여기 밀어올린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요거는 그냥 가만히 늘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늘어두고 흑은 미는 거 날일자 한 칸, 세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날일자로 뒀네요. 어, 이렇게 된다면 저는 여기 눈목자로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삼, 삼. 삼, 삼 들어온 만큼 흑이 실리를 챙겼거든요. 네, 저도 좌상기 실리를 단 두 수로 어느 정도 지분 확보했어요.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었죠. 그리고 동시에 어, 날일자보다는 눈목자로 뛰면서 변으로도 좀 더 진출하면서 좌변도 좀 키워가려는 의도였는데 흑이 갈라치웠네요. 이거는 백의 진영을 없애겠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 백세점을 공격하겠다는 의미도 약간 내포되어 있겠죠. 음, 두 칸 여기로 다가오는 수도 있고요. 여기로 아예 쉬어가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다가가는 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선택은 입구자 워낙 좋은 자리예요. 입구자 둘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붙여서 뭐 둘 수도 있고요. 입구자, 뭐 이쪽 날일자 한 칸, 한 칸, 뭐 이런 여러 가지 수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어디를 둘까요? 그 자리도 충분히 가능하죠. 백도를 삼선 쪽으로 낮게 눌러가겠다는 얘기고요. 이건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치받고 받을 때 젖히고 늘고 이 정도까지는 흑이 활용이 되는 거겠죠. 백도 뭐 이거 크게 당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흑도 백을 좀 모양을 굳혀준 의미는 있어요. 약간의 침입 수단이 있었는데 어, 이쪽으로 다가갔을 때 귀에 맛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건 없앴죠. 없애고 흑은 이제 명확합니다. 붙여가지고 백돌이 좀 낮다, 내가 눌러가겠다 이런 의도예요. 여기까지 젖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젖혔을 때 음, 근데 이걸 젖히면 제가 단수 치고 뚫어버리고 이 한 점 가볍게 버려버리기 때문에 흑도 거기까지 못 뒀고 늘었고요. 호구 줄 수는 없기 때문에 늘어야 되고 여기서 이쪽을 안 받고 내 꼬부릴 수도 있는데 끄는 수도 같은 맥락입니다. 받아준 다음에 단수를 쳐서 이제는 더 이상 진짜 못 받게는 못 받을 수 없도록 만들겠다. 여기 늘자니 또 이거 막는 걸 선수로 하겠다. 하지만 단수를 바로 막는 것보다는 이쪽을 하나 머리를 내밀고 이때 두 점 머리 맞더라도 그때 잡더라도 약점을 하나 만들어 놓는 게 백 입장에서 더 낫겠죠. 어, 지금 단하축이기 때문에 백은 잡던지 지금 젖혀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요. 음, 젖혀 나왔을 때는 흑이 치받고 늘 때 막는 교환 이런 걸 할 수가 있겠죠. 저는 그냥 잡아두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흑은 단수를 칠 것 같고요. 음, 백은 따낼 수도 있고 늘 수도 있는데 늘어서 어, 수를 하나라도 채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흑은 이쪽 약점 이쪽 약점 다 지킬 수는 없는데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단수를 칠 수도 있고 지금 안 치는 생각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안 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끊는 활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단수 치는 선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흑은 초읽기를 하나 썼습니다. 그냥 뛰어둬서 지켜뒀네요. 이걸 젖혀 나와도 어차피 끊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똑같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단수를 치기보다 아예 늘어서 백이 만약 안 받았다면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걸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당연히 젖혀 나오고요. 이 단 젖히는 수 충분히 생각할 수 있네요. 지금도 끊지 않고 이 단 젖히는 수, 아, 이런 수를 생각했기 때문에 어, 여기를 안 두고 그냥 젖혀갔던 것 같습니다. 백이 약점을 남겨두고 오히려 이걸 끊어주면은 이제 백도 나오면서 흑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후수를 뽑고 백이 먼저 여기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게 좀 싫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도 가만히 늘어야겠습니다. 흑은 요 석점 버리더라도 이렇게 쭉 밀어서 처리를 하겠다는 얘기고, 백은 일단 이렇게 잡아서 집은 큽니다만 음, 흑이 좀 모양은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 약점이 있는 만큼 저도 노려갈 수가 있겠고요. 이쪽 다가와가지고 정말 모양을 크게 키워가겠다 이런 얘기네요. 음, 이쪽 끊고 일 대 치받고 호구 칠 때 이렇게 뛰는 수 이런 게 있는데, 그렇게 두기 위해서는 일단 이 한 칸 뛰는 자리도 굉장히 크거든요. 흑이 막는 것까지 둘 수도 있었어요 사실. 근데 그거 안 뒀기 때문에 제가 뒀고요. 음, 그 자리요. 그 자리 이제 백을 공격 가겠다는 얘기죠. 자, 여길 둔 만큼 여길 다가왔는데 지금 안 받았기 때문에, 안 받고 여길 뛰었기 때문에 흑은 이 수에서 연타로 지금 크게 공격을 가고 있습니다. 음, 백은 무난한 수는 한 칸 뛰는 수고요. 붙여서 나오는 수도 있는데 어떤 수가 좋을까요? 붙여서 나왔을 때 반발이 있나 흑이? 네, 무난하게 한 칸 뛰는 건 흑이 같이 한 칸 뛰고 또 한 칸을 띄워줘야 되는데 계속 뛰었을 때 모양이 좀 커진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두고 흑의 약점을 여기를 노려가겠습니다. 흑도 늘 수도 있고요. 호구 칠 수도 있는데 음, 아예 손 뺄 수도 있고요. 그냥 가만히 이어둔 선택을 했네요. 두텁게 이어뒀고 백도 여기 씌워지면은 계속해서 좋지 않은 그림 같습니다. 이쪽을 네, 한 칸 띄워두고요. 호구가 좋기 때문에 흑도 여기 늘거나 붙이거나 날일자 둘 것 같아요. 받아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백이 중앙으로 진출하는 만큼 이쪽 모양은 좀 붙여졌지만 여기 끊어가는 약점을 저도 노릴 수가 있거든요. 음, 일단 그거를 좀 노릴 수가 있겠고요. 어, 여기는 어떤 식으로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까? 붙여서 일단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붙여서 음, 하나 젖혀두고 어, 이게 좀 어렵네요. 여길 젖히고 끊고 이을 때 늘고 뭐 여기 쉬어가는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여기 호구 치고요. 음, 단수를 칠 때 패를 굴복시킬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여기도 근데 이쪽으로 끊어가야 될지 이쪽으로 끊어가야 될지 팻감을 쓰긴 할 건데요. 어디가 정답입니까? 이쪽으로 끊어가면 있고 치받을 수가 있고 이쪽으로 끊어가면 있고 늘 수가 있는데 어떤 자세가 더 좋은지, 제 생각에 여기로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을 치, 끊고 이때 치받으면 빈 삼각으로 뒀을 때 백도 나오는 모양이 뭐 좋지가 않아 보이거든요. 장문으로 씌워서 잡히는 것 같고, 여기를 끊는 거를 팻감으로 쓰고, 어, 근데 흑도 거기 팻감이 준비가 돼 있다는 거네요. 음, 근데 그거 꼭 받아야 되나? 크긴 크네. 받아두고요. 어, 이 패를 만약에 진다면 그거는 백도 조금 섭섭하거든요. 일단 지는 건 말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 근데 약간은 조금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약간 악수 느낌도 있는데 이쪽으로 다가와서 네, 이 나래자에서 지키게 좀 강요할 수도 있었는데 이쪽 방면으로는, 바깥쪽으로는 악수죠. 흑은 여기 팻감을 쓸 거고요. 어, 때리는 것보다 이쪽으로 때리는 게 팻감이 하나로 덜 나오는 방법이겠네요. 그 다음 백의 팻감이 어디 있냐인데, 음, 자, 애매한 데를 썼습니다. 자체로도 백이 좀 받기가 까다로운 부분인데 흑이 그곳을 두었어요. 음. 자체로도 받기가 까다로운데 일단은 젖혀서 받아두겠습니다. 젖히는 걸 하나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받아준 다음에 여기를 끊는 게 또 기분이 좋은 활용이죠. 양단수가 이 화점 자리로 있기 때문에 막아준 다음에 끊는 활용까지 좀 있을 것 같고, 단수를 치고 끊는 건 백이 자충이기 때문에 좀 좋지 않고요. 여기서 하나 끊어두고, 어, 여기서 하나 끊는 활용을 해두고요. 이 돌에 생명력이 있을 때 해두고 흑은 빈삼각으로 받는 정도인 것 같고요. 그때 이제 여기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패를 해소해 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음, 받는 것도 이제 굉장히 큰 자리고, 흑이 넘어가게 된다면 백도를 굉장히 시달릴 모양이긴 하거든요. 여기를 때리는 것도 굉장히 크긴 해요. 어떤 게 더 클지. 일단 받는 걸로 좀 마음이 쏠리는데, 오, 근데 이 수를 채워서 받았어요. 이제 백 한 점이 살아갔을 때는 이쪽에 돌이 있는 것보다는 흑이 손해인데 이 백돌을 조금 더 압박하겠다는 얘기네요. 음, 지금은 이걸 한 점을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밍상. 이 패는 일단 때리고 때리고 하니까 여유가 있거든요. 백이 하나 때려져 있기 때문에 패는 버텨보고 이쪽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물러나지 않고 이 패는 일단 밀어두고 이쪽 싸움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 한 점을 백이 호구 친거나 해서 살아간다면 이 흑 모양도 빈삼각 형태로 좋지 않기 때문에 흑이 지금 이 돌을 잡아놓은 것 같고요. 음, 바로 젖히면 이제 백 석점이 죽으니까 이 단수는 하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모양도 여기 붙이면 백이 죽네요. 붙이면 죽기 때문에, 아, 이게 흑이 만만, 흑이 괜찮은 모양이네.
야, 이게 끊는 게, 아, 이거를 살렸어야 되나? 호구를 쳤어야 되나? 또 패로 버텼어야 되나? 여기까지 넘어가는 게 선수라면 요거는 백이 조금 서운합니다. 사실 이거 날일잔 제가 가야 되는데 이걸 이어야 되는 상황이면은 어, 이것도 떴고 이 두 점도 떴고 이 돌은 백의 근거를 없애면서 이렇게 빵 따내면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확실히 좋네요. 한 칸 뛰고 받을 때 이 돌을 공격한다면 제가 굉장히 피곤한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칸 뛰어서 한 칸 뛴다면 흑이 한 칸 뛰었을 때 또 씌워지는 게 있기 때문에 두 칸까지 뛰었고요. 흑은 이제 이 백돌을 공격하게 되는데 어, 지금 너는 패도 받아야 된다. 흑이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네요. 음, 저도 그럴 바에 어, 애초에 그냥 한 칸을 뛰어서 요거를 이제 때린다 해도 연타로 뭐 이, 이 정도 씌워가 가지고, 아니면 강력하게는 이렇게까지 씌워가서 이 석점을 수중에 놓거나 강력하게 압박을 할 수가 있으면 그거는 또 이 패를 진다 하더라도 백도 충분히 얻어냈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흑은 이제 좀 받아놨고요. 이 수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제 때리게 되고요. 한 발은 나왔어요. 흑은 이 백돌을 공격하는 팻감 쓸 수도 있고, 네, 그 아랫돌을 노리는 팻감 쓸 수도 있는데 지금 때리지 않고 여기를 계속 두겠죠. 백이 연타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치받고 느는 것이 되고, 음, 자체로 이 백돌이 조금 피곤해 보이긴 하네요. 어떻게 받아야지 좋습니까? 일단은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요. 일단 저도 초읽기를 하나 썼고요. 어, 여기 내리는 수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 맛이 많이 안 좋구나. 어디로 받아야지 백이 문제없이 살 수가 있나? 호구를 쳐야 되나요? 어, 마지막 초읽기까지 몰렸습니다. 어, 쉽지 않네. 어허, 이게 참 어렵네요. 참 어려워요. 일단 호구를 쳤습니다. 이거 내리는 거는 여기 끊는 방면에서 좋은 수인데 이런 자리 치중 갔을 때 너무 백이 곤란할 것 같아요. 나중에 저의 바람이 백이 흑이 여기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서 제가 실패를 해가지고 지금 바둑이 많이 몰리게 됐습니다. 이 한 점을 살리는 시간도 안 나오고 흑이 계속해서 백돌을 몰아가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일단 여기 들여다봐서 백이 계속 정처 없이 바깥으로 나와서 뭔가 다 결정이 되는 것보다 일단 근거를 조금이라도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집도 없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쪽 후수 한 집이 있었지만 이 한 점을 잡으면서 뭔가 궁도를 넓게 완성을 하겠다 그런 얘기였는데 흑이 여기를 찾아놨네요. 이거를 나와서 끊는 거는 끊고 이 두 점이 잡혀서 안 된다는 얘기고, 저는 여기를 젖혀간다면 여기 끊는다면 나와서 백도 싸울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흑은 이제 코 붙이는 수를 둬가지고 여기 나와서 끊기는 거는 언제든지 방비할 수 있고, 자체로도 백이 바로 나와서 끊는 거는 축으로 잡혀서 흑 여기 뒷수 두 개가 메워져 있지 않은 이상 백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쪽을 젖혀가고 있고, 음, 이거는 이제 이어야겠네요. 있고, 근데 여기서 약간 애매한 것이 백이 여기를 끼우고요. 흑이 받을 때 그 다음에 나와서 끊으면 흑이 여기를 끊어서 두 점을 먹을 때 백이 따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끼워놓고 여기를 찌르고 끊는 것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흑도 지금 바로 삼삼으로, 아, 쌍립으로 지켜놓은 거고요. 어, 이쪽 들여다보는 것이 이득일지 아니면 그냥 여기로 뛰어서 한 번 더 지키게 하는 것이 이득일지 그것은 또 고민이 되는데, 애매하게 이거 결정을 지어주기보다 여기 다 끼워서 나중에 끊는 거 좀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간을 봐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바로 여기 치중을 오겠다 그런 얘기네요. 주저스 너 살 수 있니? 그런 얘기 같고, 어, 그 시간이 없네. 여기 나와서 끊어야겠습니다. 이거 하나씩 받아주다가 제가 정말 그러기로 몰릴 것 같아서 여기 나와서 끊는 선택을 할 거고요. 지금 바둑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하지만 여기를 이제 끊어가서 저도 이 두 점을 받아주고 있을 만 시간은 없고요. 끊어가지고 여기 끼우는 수까지 좀 노려보겠다. 그건 받아둬야 되고. 자, 복잡합니다, 서로. 흑도 여기를 끊는 건 이제 여기 석점을 나와서 끊었을 때 흑이 살리려면 나오면서 단수를 쳐야 하는데 있는 순간 여기를 젖히고 흑이 끊을 때 돌리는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백돌이 전체가 살아가고 귀를 다 잡게 되기 때문에 흑도 여기가 끊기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여기를 지켰죠. 여기를 지키는 거는 당연한 선택이에요. 저도 여기를 끊기보다 이쪽을 끊어서 이거 끊는 거랑 저 친구 맛보기로 했어야 됐네요. 음, 일단은 그럼 애초에 이런 생각이었어요. 네, 여기를 두면 이제 여기를 끊어가겠다 생각이었는데, 야, 근데 이게 지금 여기를 두면은 잡히고, 그리고 이걸 두고 지금 맛보기로 그래도 흑이 걸린 것 같아요. 이걸 둠으로써 이 넉 점은 지금 선수로 살아갔거든요. 선수로 연결이 됐고, 이 다섯 점 흑이 살려갈 때 제가 다시 두 점을 돌아가서 지킨다면 어, 다 잡은 결과인데, 흑도 지금 정말 최강으로 빈삼각의 묘수가 나왔네요. 빈삼각으로 지금 여기랑 여기랑 맛, 맛보겠다. 저도 이제 채우고 어, 흑이 이제 잡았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이거를 단수를 치고 나올 때 이렇게 씌우면 되지가 않나요? 뭔가 백이 잘 안 되는 것 같긴 하네요. 이걸 두면은 찌르고 둘 때 끊고 때 치고 잡아서 요거는 백이 안 되고, 어, 그게 안 되면 안 되는데, 아, 결국 그래서 찝었는데 이거 흑이 바깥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가 좀 여기까지였나요? 일단 단수를 칠 건데 있고 바꿔치기 형태로 가야 되나? 단수를 치고 있고 이 한 점을 제가 살려야겠습니다. 연결하면 살려야겠어요.
코 붙이는 수 이런 수가 좋은 수가 있나? 그리고 일단 코를 갖다 붙여볼까요? 코를 갖다 붙였고 그 다음에 입구자 두면 이 형태가 조금 더 깔끔한가? 그래서 흑을 다 돌려칠 수가 있으면 좋거든요. 흑이 여기 단수 치는 거는 이쪽으로 몰아서 때리더라도 막아서 촉촉수로 잡히게 될 것 같고, 흑은 그럼 여기를 두고 백이 여기를 끊을 때 이쪽을 치고 나와줘야 되는데, 그때 돌려치면서 모양은 일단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요. 백이 여기를 끊어서 잡으면 이 돌은 이제 살았고 얼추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제 하변이 백이 다 잡혔고요. 이거는 약간 제가 잡았다고 주장하는데 여기 틈이 약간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가 안 된 상태. 이거 바꿔치기가 좀 깔끔하게 됐어야 되는데 받아야죠. 어, 하변이 잡힌 게 일단 집으로 엄청 큰데 여기를 잡은 걸로 충, 근데 여기가 뚫려 있어가지고 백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뚫려 있는 만큼 백이 좀 좋지가 않다. 아, 일단 받았는데 잡았다고 주장을 했는데 맛이 아주 나쁩니다. 지금 자체로 해결이 안 되네요. 버텨야죠, 그래도. 음, 일단 치받았고, 근데 저도 여기 노려간 게 약간 있긴 있어요. 저 지옥 끊을 때 패 하고 여기를 내리면 이제 흑도 다 걸리거든요. 약간 생명력이 있는 거랑 여기 젖히는 게 있다. 그 정도로 노려가 볼 수는 있는데 일단 백이 더 급한 상황은 맞습니다. 여긴 패가 있으니까 좀 버텨보고 여기를 나와야겠네요. 이쪽 막히면은 네, 잡, 잡는 건 없고, 이 패를 내가 이길 수가 있나? 단수 치는 거 받을란가요? 받아줬네요. 일단 때려보고. 거기? 아, 안 받을 수가 없네. 요 패감은 의미가 없죠. 어차피 하나 나오니까. 네, 시간 연장책으로 쓰겠습니다. 여기를 쓰면은 이제 흑도 하나 나와서 큰 의미는 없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마지막 졸기라 하나 썼고 패감이 없어서 물러나야 될 것 같아요. 물러났을 때 어떻게 물러나야 됩니까? 호구 치는 정도인가요? 네, 거기 패감이 나오죠. 이제 음, 호구 치는 정도인가? 바꿔치기는 이거 백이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그래도 흑이 끊어주면서 백이 여길 늘어서 괜찮나요? 또 생각보다? 일단 다 잡을 수만 있으면.
네, 호구치는 정도로 이제 때리고 입구자 둬가지고 요렇게 타협을 했습니다. 이걸 다 잡았고 이쪽 다 넘어갔고, 여기 집이 지금 흑이 여기를 이제 선수를 잡아서 벌려서 이쪽 집을 낸다면, 네, 제가 여기를 받아줘야 돼요. 문제는 막힌 다음에 다 넣고 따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네. 넉점을 잡았는데, 어, 이쪽 라인으로 집이 나가지고는 아무래도 좀 부족합니까? 아무런 수가 없이 잡히면은 부족할 것 같아요. 구자까지 간다 하더라도 형세 판단이 흑이 열세 집 유리네요. 이렇게 된다면 음, 정말 열심히 버텨봤는데 이게 백이 원체 안 좋은 바둑이었나 봅니다. 일단은 최선으로 끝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막는 게 더 컸... 아, 이거 막는 게 더 컸나? 단수 한번 맞는 게 아프네요. 이걸 막았으면 여기를 끼워서 돌리고 여기 단수 치고 호구 치는 순간 수가 나기 때문에 막았으면 이제 끼우는 순간 두 점이 잡히는 거였거든요. 그게 없어졌고 흑은 이제 바로 지켜야 돼요. 여기를. 이거 끼우고 돌려치면은 수가 납니다. 근데 이제 흑이 그걸 못 봐주면 좋은데 아마 받을 것 같아요. 이 선수가 잘 두네요. 그리고 지금 더 이상 큰 자리가 없기 때문에 흑이 당연히 받게 되고요. 여기 패를 제가 따냈고 큰 의미는 없었고요. 나가서 계속해서 지키라고 강요하고 있죠. 먹여치고 지금 돌리는 게 또 있습니다. 워낙 쉬운 수기 때문에 흑이 받아뒀고요. 어 근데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어차피 많이 졌기 때문에 먹여치는 게 한 집 손해긴 한데 지금 먹여치고 여기 단수 치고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까다롭긴 한 것 같은데요. 어, 패 같은 게 조금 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 여기를 이을 줄 알고 여기를 먼저 쳤는데 어차피 이제 받겠네요. 여기를 이제 버리는 거죠, 흑은. 네, 제가 여기 당연히 이을 줄 알았는데, 네. 여기를 버리고도 지금 이겼다고 보고 흑이 실수한 거죠. 네, 패가 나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만 그 전에 원체 불리해서 어떨까요, 과연? 일단 다 뒀기 때문에 개가로 가보겠습니다. 저기서 또 좋은 수가 없나?
이것도 손해네요. 안 해놨으면 뭔가 끼워서 두는 수가, 어, 그건 좀 안 됐겠네요. 어차피. 어차피 안 됐을 것 같고, 어, 이제 정말 다 뒀습니다. 여기 반패를 제가 이으면서 다 뒀고, 마지막에 끝내기는 흑이 맥점을 놓치면서 제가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보겠습니다. 결과 신청. 흑이 두 집 반승이네요. 그러니까 원래 이 다섯 점이 안 잡혔으면 열 집 이상 이긴 바둑이었네요. 이 바둑은 좀 아쉬웠습니다. 제가 많이 밀린 것 같아요. 좋았던 순간이 별로 없는 것 같고, 흑이 아주 버리는 작전을 이렇게 몰아붙이는 게 아주 멋진 작전이었고, 이도를 공격하면서 주도를 했고, 어, 이 패가 나는데 제가 여기 이제 끊으면서 흑이 강력하게 이어온 게 좋은 것 같아요. 기세로 살렸는데 끄는 순간 이 석점이 바로 잡히는 것 때문에 여기 수가 하나 채워진 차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았는데 여기까지 흑이 다 선수로 이렇게 처리가 돼서 또 선수 뽑아서 한 칸 뛰니까 이거는 백이 무조건 안 좋습니다. 자, 실수하고 상대가 좀 잘 뒀어요. 상대 힘이 좀 느껴졌고, 그래도 제가 여기서 약간 어렵게 이끌어 갔거든요. 여기서 어렵게 이끌어 갔는데 여기선 전 된 줄 알았어요. 여기가 선수로 이제 넉점이 선수로 살아갖고 맛보기다. 근데 빈삼각의 묘수가 또 있었네요. 빈삼각이 아주 좋은 수였고, 잡히니까 여기를 둘 수밖에 없었는데 잡으니까 음, 여기서는 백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둔 게, 어, 이걸 그래도 나왔어야 됐나? 입구자로. 실전에서는 그래도 최대한 잘 뒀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돌아가서 살아야 돼가지고 요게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 좀 버티니까 여길 나와서 그래도 버티는 싸움이 됐다고 봤는데 이 패를 제가 이길 수가 없었고, 이렇게 굴복이 돼서 호수 뽑고 흑이 밀어가지고 넉점 버리고 이렇게 경계선을 세워버리니까 여기서는 이제 집 모양의 차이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바둑은 한국의 강한 선수 만나가지고 재밌는 전투 바둑이었는데 제가 아쉽게 석패했습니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